예, 에, 최근에 김경수 전 지사의 예, 복권 문제가 많은 국민들께서 어, 관심을 갖고 여러 어, 말씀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국민 여론을 조작한 어, 민주주의 파괴 에, 사범 아니었냐, 아, 그리고 또 반성도 전혀 없다, 아, 그래서는 안 된다 하는 어, 얘기도 있고, 또 하나는 어, 여러 정치인들 사면을 국민 통합 차원에서 정치 화합 차원에서 그래도 어, 결단을 해야 된다, 아, 이런 견해가 있고, 어, 대통령의 에, 통치 행위로 어, 저는 어, 존중돼야 되고, 이건 대통령의 고유 어, 권한이고 그 결단을 우리가 함께 에, 존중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소위 말하는 친한이라 하는 사람보다도 더 많이 한동훈 대표와 소통을 하고 있고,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이 서로 소통하고 대화하고 어, 방향을 잡아가고 상의한다. 어, 다만 일정 시점에 서로의 이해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안에 관해서 또 서로 대화하면은 서로 이해하고 방향을 잡아간다. 그래서 한동훈과 추경호 이견이 없다. 예, 뭐 늘 정치권에서 또 국민들 잘 예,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늘 이렇게 정치 그룹핑을 하는데, 저는 우리 당의 기본적으로 어, 대다수는 저는 친윤이라고 생각합니다. 친윤은 뭐냐? 무조건 어, 윤석열 대통령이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을 친윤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정말 오 년 만에 정권 교체해서 탄생시킨 대통령 아닙니까? 예, 그러면 이 정부가 성공해야 된다. 그래야 그 다음 정권 재창출도 있는 것이다. 그런 면에서 우리 당은 전부 일단 친윤이다. 다만 친윤이라고 해서 대통령실에서 뭐 한마디 하면은 그냥 쪼르르 무조건 하명 받아서 움직이는 그런 집단은 아니다. 다만 이제 한동훈 대표 오니까 한동훈 대표하고 좀 더 가까운 사람들을 일부 분류를 해서 친한이라고 하는데, 친한이로 분류된 사람도 친윤이 아마 있을 겁니다. 제대로 취약계층에 선별적으로 타겟해서 어, 지원을 해야 되고, 또 이들이 제대로 어, 생업에 종사하면서 어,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원하는 것이 맞지, 헬리콥터 돈 뿌려주듯이 하면 안 된다. 현금 살포성 이 프로그램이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지원하자고 하는 겁니다. 이 재원이 얼마냐? 십삼조 원에서 약 십팔조 원입니다. 우리가 한번 이십오만 원 뿌리는 것에 약 이십조 원을 돈을 쓴다. 이게 정상적인 우리가 혈세 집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런 부분에, 이런 접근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 겁니다. 티케이 의원들 살찐 고양이라고 비유해 주셨는데 제가 살쪄 보입니까? 저 별로 살 안 쪘습니다.
순직 해병의 억울함을 풀고 외압의 진실을 밝힐 수만 있다면 민주당은 한동훈 대표가 언급했던 제삼자 추천안도 수용할 수 있습니다. 민주당이 해병대원 특검법을 발의하니까 국민의힘에서 정쟁용이라고 왜곡합니다.
그러나 해병대원 특검법은 진실과 정의를 바로 세우자는 것이지 정쟁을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정치가 실종되고 극한 대결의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다는 우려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참으로 송구한 마음입니다. 그러나 양비론은 문제의 본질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게 벌써 이십일 회에 임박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의회 독재를 한다고 하는데 독재는 대통령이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결단과 야당 대표와의 사실은 독대를 통해서 이것을 풀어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게 생각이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 여당에서 어, 한동훈 대표와 셋이서 같이 의견을 풀어가는 것이 적절하다라고 하면 그 부분도 같이 검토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대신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될 수 있으니 여야정 상설 협의체를 진행하되 대통령을 뺀 여당과 야당의 원내대표들만으로는 재량권이라든가 권한에 아직까지는 신뢰를 주지 못했기 때문에 대통령이 반드시 참여해서 같이 하는 게 바람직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민들은 특검을 관철하기를 바라고 있고요. 우리는 특검과 동시에 대통령의 거부권으로 인해서 특검법을 통해서 할 수 없다면 국정조사도 강력하게 같이 진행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일의 순리가 중요시되는 부분, 그다음에 우선시되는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아, 특검, 국조, 특별감찰관, 예, 순위대로 뭐 진행되는 거에 대해서 예, 반대하지 않습니다. 예.